오늘 스파이더 BJJ 챌린지는요, 국내 최정상급 선수인 장인성 선수를 상대로 참가자분들이 가드 패스를 막는 그런 챌린지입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3초가 유지돼야 됩니다. 3초가 지금 가장 성공인데, 네,
3. 잘 버텨내네요.
네, 다리로 팔을 엮으면서
오!
네, 버티고 있습니다. 장인성 선수가 네, 도전자의 목을 컨트롤하면서 다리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초크 아닌가요? 오.
화이트 벨트는 주어진 시간이 1분이고요.
네.
그 다음에 블루 벨트는 2분, 퍼플 벨트는 3분으로 제한 시간이 존재합니다.
네, 안세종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본주짓수 소속 안세종 선수는요, 시작할 때 특이하게 가드 세팅에서 시작을 하지 않았고요.
그러네요. 네. 잡지 않고 시작을 했죠?
네, 그냥 장인성 선수의 칼라와 다리를 잡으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아, 그랬군요.
네. 마찬가지로 장인성 선수 무릎 찔러 넣으면서 패스하려는 순간 엎드리면서 turtle 자세로 도망갔고요. 놓치지 않으면서 백 포지션으로 가는 모습입니다.
좋습니다. 안세종 선수도 7개월 정도.
네, 지금 장인성 선수의 양쪽 발이 도전자의 다리 사이로 들어와서 백 포지션을 완성시켰기 때문에 가드 패스로 인정이 되어서 네, 도전이 끝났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오늘 경기 소감 어떠셨나요?
역시 만만치 않은 대로 원래 10초 예상했는데 나름 <laughs> 잘 선방한 것 같습니다.
네, 시작할 때 특별히 뭐 구체적인 가드 세팅을 하지 않은 이유가 있었나요?
일단 관장님께서 가드 먼저 잡기보다는 submission 먼저 노리라고 하셨는데 그게 <laughs> 예상대로 잘 안 되네요.
오.
<laughs> 원래 이제 baseball choke 생각을 했었는데 <laughs> 그게 기술 주질 않으셔서 어려웠습니다.
관장님에게 한마디 한다면?
수업 열심히 드릴게요. 사랑합니다.
좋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원주에서 왔는데 <laughs> 원주를 위해서 <laughs> 잘 30초라도 버텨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한정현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챌린지 유일한 여성 참가자고요.
그렇죠.
왼손으로 장인성 선수의 발목을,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는 장인성 선수의 크로스 슬리브를 잡고 시작을 합니다.
오.
네, 왼발을 장인성 선수 반대쪽 허벅지에 걸어서 deep deliver 플레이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네네.
관건은 네, 오모플라타 그립을 잡았지만 장인성 선수가 넘어가면서 네, 풀어내는 모습입니다.
좋습니다. 자, 호기롭게 20초, 30초를 향해 가고 있고요.
네, 칼라를 깊숙이 잡아서 장인성 선수의 상체를 컨트롤함과 동시에 지금 계속 다리를 움직여서 기회를 엿보고 있는데요. 장인성 선수가 몸으로 덮어버리면서 압박 패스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잘 버텨내고 있는 것 같은데 잘 버텨내고 있는 거 맞나요?
네, 여성 참가자인데 굉장히 잘 버텨내고 있고요. 지금 장인성 선수와의 체급차도 상당히 나기 때문에 도전자에게는 상당히 힘든 도전일 겁니다.
네. 10초 남았고요.
네, 계속 다리를 움직이면서 기회를 보고 있는데 역시 가드 패스에 성공하는 모습입니다.
아, 3초를 남겨두고. 아, 한정현 선수 너무 아쉽습니다. 네, 무슨 생각이 드셨어요? 30초 좀 지나가면서 이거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도 하셨을 것 같아요.
30초 지난지 저 몰랐어요.
네네. 그리고 마지막쯤에는 좀만 더 버티면 되는데 라는 생각을 하셨나요?
지금 보니까 아쉬운 것 같아요.
아, 지금 보니까.
구본철 선수부터는 이제 보라띠기 때문에 퍼플 벨트이기 때문에 조금 더 어렵게 진행이 될 겁니다.
그렇죠. 기존.
말씀드리는 순간 장인성 선수의 팔을 잡으면서 다리 밑으로 팔을 넣어서 이전 선수들과 똑같이 장인성 선수의 다리를 봉쇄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구본철 선수의 주특기도 deep half guard라는 상대방의 아래로 파고 들어가는 가드 테크닉을 주특기로 사용을 하는데요.
자, 네.
시작하자마자 본인의 주특기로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그렇죠. 가드를 막아야 되는 건데 주특기가 또 가드를 막는 거면 네, 상당히 또 좋은 경기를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자, 지금 이제 지금 경기부터는 3분을 버티는 네, 경기입니다.
네. 3분을 버텨야 하고요. 아무래도 deep half guard가 주특기 선수다 보니까 sweep으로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오,
sweep에 성공한 모습이고요. 장인성 선수는 계속 등 쪽으로 빠져나가려는 모습이지만 구본철 선수가 라펠을 단단히 잡고 있기 때문에 쉽게 넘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말씀드리는 순간 라펠을 지나서 등으로 들어갔습니다.
오. 자, 등으로 이어지는 상황인가요?
네, 지금 다리가 한쪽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백 포지션으로 인정이 되지 않았고요.
네. 아, 다 들어가야 되죠?
네, 두 발이 모두 상대방의 다리 사이로 들어가야 됩니다.
아, 지금 한 발을 넣지 않기 위해서 지금 들어갔나요?
네, 말씀드린 순간 들어갔고 3초 유지돼야 됩니다. 3초 유지돼서 백 포지션으로 인정받았지만은 이 챌린지의 목표는 가드 패스라는 거기 때문에
오, 끝났나요? 아, 끝이 났습니다.
네, 장인성 선수의 방어가 성공했습니다.
자, 멋진 경기 보여주셨고요.
네, 구본철 선수는 여태까지 참가했던 도전자들 중에 가장 공격적으로 실제로도 장인성 선수를 sweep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오.
처음에는 이제 제가 장인성 선수가 어떻게 보면 엄청 강하신 선수인 것도 누구나 아는 사실이고 사실 버티려고 했는데 이제 갑자기 왜 그런 용기가 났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laughs> 방금 문자를 했는데 졌다니까 좋아하십니다.
<laughs> 참된 스승님이시네요.
<laughs> 못 버텼다니까 엄청 웃으시고.
네.
경력은 9개월이고 화이트 이그랄입니다. 저는 오늘 제가 연습했던 기술 다 장인성 선수님한테 쓰도록 많이 네, 노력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는 화이트 벨트의 김채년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유원주짓수 김채년 선수는요, 오른쪽 다리로 lasso 세팅을 하고요.
네.
반대쪽 다리로는 De La Riva 세팅을 했습니다. 근데 특이하게 시작하자마자 모든 세팅을 풀고 라펠을 잡는 모습입니다.
오, 라쏘가드를 풀고.
네, 시작하자마자 조금 심경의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 보이고요.
그래요.
네, 장인성 선수는 역시 어깨 쪽을 제압하면서 도전자를 압박해가는 모습입니다.
그쵸. 자, 장인성 선수가 자연스럽게 시간 한번 보면서, 네.
네, 지금 저 오른발이 빠져나오면은 가드 패스가 완성이 되는데요. 지금 왼 발등으로, 왼 무릎으로 도전자의 아래쪽 허벅지를 눌러서 리커버리하지 못하게끔 만드는 모습이고요. 네, 그 공간으로 반대쪽 무릎을 빼내면서 가드 패스에 성공했습니다.
아, 김채년 선수 이렇게 해서 경기가 끝납니다. 아, 가드패스 성공하면서.
델라이바랑 lasso setup을 하고 시작하셨는데 시작하자마자 모든 그립을 다 풀어버리고 라펠을 잡으셨어요.
네,
어떻게 뭐 의도된 전략인지 아니면은 좀 꼬인 게 있었던지.
원래 lasso에서 close guard로 가서 천천히 라펠을 뽑고 웜 가드로 전환하려고 했는데 아무것도 안 되더라고요. <laughs>
마지막 참가자는요.
웨이브 주짓수의 정철수 선수고요. 네, 삼척에서 직접 체육관을 운영하고 있는 관장님이십니다.
좋습니다. 아, 관장님이 또 올라오셨고요.
네,
7년가량 수련하셨고.
close guard에서 장인성 선수의 반대쪽 소매를 잡아서 끌어오면서 상체를 계속 잡아두는 모습이고요.
네.
말씀드리는 순간 뛰어넘어갑니다.
좋습니다. 오! 사이드로 넘어갔나요?
네, 어깨가 잡히면서 등이 눌리고 있습니다.
오!
네, 네, 가드 패스에 성공하는 모습입니다.
3초가 지나서 끝이 난 건가요? 와, 자, 마지막 경기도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장인성 선수를 이기면 운영하는 체육관 수련비를 2배로 올리려고 그랬는데 실패해서 너무 아쉽습니다.
오!
네, 몸값을 올릴 수 있는 좋은 기회였는데, 네.
네, 네, 너무 아쉽습니다.
혹시 퍼플 벨트 좀 객관적으로 분석할 수 있을까요?
네, 네. 분석할 겨를도 없이 끝난 것 같아가지고 네, 생각이 잘 안 납니다. 죄송합니다.
네, 아쉬운 도전이었습니다.
네.
오늘 어떠셨어요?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중상 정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중상 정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상했던 이제 챌린지의 그림이랑 실제로 느꼈던 거는 어떻게 달랐을까요?
네. 네. 뭐 선수분들이 이제 조금 작전대로 하신 분도 계시고 이제 또 갑자기 또 이제 열이 올라와서 그냥 스파링처럼 하신 분도 계시고.
오.
갑자기 왜 그런 용기가 났는지 모르겠는데.
혹시 기억에 남는 선수 있으세요?
아까 마지막에까지 버티신 네, 그 파란띠 도망쳐가지고.
<laughs> 그 말씀은 인상에 남는다는 게 이 선수가 잘해서 인상에 남는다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잡아서 어떻게 한번 해보고 싶다는 그런 인상인가요?
마지막에 그 멋있는 그림 한번 나올 뻔했는데 장애로 돼가지고.
아, 그래요? 야, 아, 여기 넘어갈 때 평가해주신 분들에게 한마디 또 부탁드릴게요.
네, crucifix.
고생하셨고 뭐 일단 안 다치게 잘 끝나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렇습니다.